사실 22대 국회 들어와서 국민들이 우리 국회를 보면서 많은 걱정도 하고 화도 많이 내셨습니다. 21대 때부터 우리가 민생의 문제를 합의해서 조속히 처리하지 못하고 야당의 단독 처리와 대통령의 제2 요구가 악순환을 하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 22대 국토교통위원회에서 정말 이번 전세사기 피해자 지원 특별법에 대해서 머리를 맞대고 이렇게 합의 처리할 수 있는 건 참으로 다행스럽게 생각하고요. 이 과정에서 우리 위원장님께서도 많은 응원을 해주셨고 특별히 우리 야당의 문진석 간사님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우리 공식적인 회의보다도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간사 간의 물밑에서 여러 번의 사실은 때로는 화를 내기도 하고 때로는 머리를 맞대면서 그런 과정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소위에서 수고해 주셨던 우리 의원님들께도 위원장으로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것이 앞으로 여야가 국민을 위해서 일하는 국회, 민생국회로 가는 그러한 첫걸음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을 전합니다. 아울러서 우리 정부에게도 몇 가지만 우리가 소위 심사 과정에서 나왔던 여러 가지 우려와 또 이 부분들을 앞으로 정부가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몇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법안은 헌법 제35조 국민 기본권으로서 주거권, 그리고 헌법 14조 거주 이전의 자유, 이 헌법 정신에 기초해서 이 법안이 성안되고 논의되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우리 전세 피해자들이, 우리 국민들이 길거리에 나앉는 일은 없도록 해야 합니다. 야당 의원들께서 법안 심사 과정에서 경매 차익을 통한 지원에 대해서 사각지대를 굉장히 우려하셨습니다. 사각지대를 메우기 위한 여러 대안들을 그동안 정부 여당이 찾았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그런 우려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도 단 한 사람의 전세 사기 피해자들도 길거리에 나앉는 일이 없도록 세심하게 정부가 이 법을 집행하면서 관심을 가져주시고 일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고요. 특히 신탁사기 피해자들 명도 소송과 강제 퇴거와 관련해서 법무부에 대한 강제 규정을 넣자는 얘기가 있었지만은 그 부분들은 삼권 분립의 원칙에 어긋난다라는 데서 넣지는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토부 차원에서 법무부와 이 부분들에 대해서 긴밀한 협력을 해주실 것을 부탁드리고, 신탁회사들과의 협의를 통해서 신탁회사들 스스로가 전세사기 피해자들이 강제 퇴거되지 않도록 그런 조치들을 취할 수 있도록 협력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는 경매에 대해서 경매가 많이 제대로 이루어지겠느냐라는 우려가 있습니다. 또 최대한 경매를 통해서 보증금을 보존받을 수 있도록 경매 관리에도 철저하게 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네 번째는 피해 주택에 대해서 지자체가 관리 의무를 부여했습니다. 그러나 지자체에게 관리 의무를 법이 부여했다고 해서 국토부가 뒷짐질 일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지자체와 국토부가 서로 책임을 전가한 일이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이 법의 시행과 관련해서 주무부처는 국토부입니다. 국토부가 피해 주택에 대한 관리 문제도 세심하게 배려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이 법의 시효가 종료된 이후에도 전세사기 피해자들에 대한 이 법이 정한 지원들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있었습니다. 그런 우려가 없도록 이 법의 시효가 종료된 이후에도 전세사기 피해자들의 지원에 대해서 정부가 책임지고 세심하게 배려해 주실 것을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부 차원에 대해서도 박상우 우리 장관님 비롯해서 차관님 그리고 수고해 주신 지원단장님, 과장님께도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